안녕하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대출 정보를 들려드리는 대출라디오입니다.
살다 보면 현금이 급하게 필요한 상황은 누구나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럴 때 대출을 알아보시기보다는 당일 손해 없이 입금 받아보실 수 있는 소액결제 현금화를 사용하시면 대출을 받으시는 것보다 부담이 덜 되시는데요. 소액결제 현금화는 최소 일만 원에서 최대 이백만 원까지 자유롭게 원하시는 금액만큼만 가능하신 상품으로 대출과 다르게 당일 손해 없이 마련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오늘 영상에서는 소액결제 현금화를 진행하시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손해 없이 현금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휴대폰 소액결제는 통신사에서 주어지는 휴대폰 온라인 결제 중 한 가지로 쇼핑앱 또는 배달앱 등에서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한도입니다. 이러한 한도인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을 구매 후 되판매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방법인데요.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는 최대 백만 원으로 설정 가능하시며 최근 삼 개월 내 핸드폰 요금 미납이 있으시다면 최대 한도인 백만 원보다 약간 더 적은 한도가 주어지실 수 있으십니다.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현금화를 이용하여 현금 마련하는 하실 때 예전에는 쿠팡 앱에서 물품을 구매 후 되판매하거나 온라인 게임 결제를 통하여 현금화를 진행하셨는데요. 쿠팡 앱 또는 온라인 게임 결제에서 구매하는 물품들은 다시 재판매할 때 수수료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요즘에는 모바일 전용 상품권 구매가 가능해지며 예전보다 손해 없고 빠르게 현금 마련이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이 방법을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며 사기 업체들 또한 생겨나 불법 업체를 조심하셔야 하십니다. 불법 업체를 이용하시면 입금을 못 받으시거나 개인정보 유출 우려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하시며 꼭 정식 업체를 통하여 안전하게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정식 등록 업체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정식 등록 업체는 비상금 플러스입니다. 비상금 플러스는 정식 등록된 업체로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이용 중인 업체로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해 보시면 많은 실사용자들의 후기를 만나보실 수 있으니 믿고 안전하게 진행 가능하시니 맘 편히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접속 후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운영하는 고객센터를 통해 문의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안전하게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